이렇게 한 번에 점프해서 올라가야 돼. 멋있지?
아니, 잠깐 물고기 잡아, 물고기 그만 먹어. 한 개를 다 더 주면 내가 다시 넣고, 물고기 잡아주면 다시 넣고 해주세요.
알겠어요. 물고기 잡을게요.
나나나나 나나나나.
응. 냠냠냠. 귀여워.
표정이 왜 그래?
여기.
아니, 이쪽으로 가야지, 슈퍼?
여기.
어, 앞으로 쭉.
여기. 여기.
어, 앞으로 쭉.
쭉. 귀여워.
안 추워? 춥진 않아?
응. 손 안 줘. 손이 끼
혜니 키 컸어? 잘 타네. 짜요짜요 무슨 맛 먹고 싶은데?
아니, 두 개.
두 개? 알았어. 두 개 사줄게. 가자.